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광대하시며 선하신 우리 주님을 경배합니다. 영원 전부터 세밀하게 계획하시고 드러내 보이시며 가르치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구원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오니 홀로 흠향하여 주옵소서. 더욱이 40일 말씀 양육을 통해 주를 찾는 이에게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고 진정으로 찾고 부르짖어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어지는 작정 기도회를 통해 더욱 새롭고 크신 하나님을 느끼고 만나고 체험하여 인생의 비전을 응답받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복받기를 기대하는 기도가 끊이지 않는 의인 <clears throat> 13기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일하심은 이토록 구체적이고 명확하며 실수가 없으십니다. 그러나 날로 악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주께서 주신 선하고 좋은 것들을 잃어가는 우리를 발견합니다. 우리를 심히 좋아하신 우리 아버지께서 주신 선한 양심은 외면당하고 잘못된 문화에 취해 이기적인 경쟁과 욕심으로 만들어진 가르침이 알고도 혹은 모른 채로 죄로 향하는 발을 빠르게 합니다. 그 마음이 악한 웃음으로 즐거워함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를, 이 나라를, 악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많은 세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인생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시고 아버지께 피할 줄 알도록 강권하여 가르쳐 주시옵소서. 악을 버리고 화평을 찾도록 성령께서 친히 찾아가시어 그 탄식의 소리를 심령 가운데 울리고 울려 듣게 하옵소서. 또한 구분된 삶을 살아야 하는 믿음의 공동체들이 더욱 깨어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분별과 통찰력을 더하시사 삶의 현장에서 작은 예수를 드러내는 지혜로 작은 천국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인도하심을 따라 2019년의 사역들을 우리 새로운 공동체 모두가 하나 되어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하나님, 아직 남은 사역들이 있습니다. 다음 주 성령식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임에 감사하며 최고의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삶의 인도를 기대하고 간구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12월 중에 준비된 하나님 나라 말씀 사경회를 축복합니다. 사모함으로 마음과 정성을 다해 준비하는 특별 기도의 가운데 예배자로서 더욱 겸손과 정결로 마음을 정비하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작정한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초청하여 함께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각지에서 복음의 밀알을 뿌리고 또 뿌리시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축복합니다. 귀한 사명 감당할 때마다 승리의 확신과 이길 힘을 더하시어 믿음, 소망, 사랑의 나무들이 충분히 잘 자라나게 살펴주시옵소서. 쉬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확정되어지는 기쁨과 모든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세우신 우리 김필환 담임 목사님께서 주의 귀한 말씀 전하십니다. 우리 목사님의 머리 위에 성령의 기름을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를 향한 사랑이 공동체는 물론이요 나라와 열방을 향한 사랑으로 커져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당하는 모든 사역 위에 주의 부르심의 영권을 더하시사 성령의 감동으로 충만케 하시어 영원히 춤추는 살아있는 교회답게 다음 세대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함께 동역하시는 사모님과 슬하의 두 자녀를 살피시사 전지전능하신 주님께서 세세하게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응답받는 비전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실상이 되고 증거가 되어 많은 세대들에게 본이 되는 귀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 듣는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위로하시며 치유하시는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길 원합니다. 주의 뜻을 따라 우리가 나아가야 할 때와 서 있을 곳을 결단하며 순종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시며 우리 믿음의 반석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